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맛있어서 쿠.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서볼입니다. 2001년 지리는 광고음악과 함께 등장한 쿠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방법으로 동그란 머리를 만들어 볼게요. 어떤 게 편해 보이는지 비교해 보세요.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끌려 쿠우 노래를 듣다가 나도 모르게 쿠우 노래를 따라 부르고 급기야 쿠우를 만들고 있는 내 모습이 레전드다. 아니, 제 모습이 보입니다. 흐물거리지만 중독성 있는 움직임. 음료를 마신 뒤 쿠 하고 내뱉는 감탄사가 이상하리만치 뇌에 박혀 흥얼거리게 되는 대표적인 중독 CM송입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좋은 광고 노래가 많았는데 요즘은 대출 광고 노래만 생각나네요. 쿠우의 모티브가 된 것은 골든 리트리버라고 전해집니다. 그냥 물방울인 줄 알았는데 개를 보고 만들었다니, 응? 쿠우가 집안일을 하고 동물원을 가는 일상 영상이 올라왔을 당시 잔잔하면서도 나긋한 특유의 정서가 많은 사람들에게 취향 저격당해 호평과 함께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공 모양을 만들어 봤는데 저는 호일로 만드는 게 더 쉬운 것 같습니다. 뼈대 만들기가 손이 많이 가네요. 쿠우의 머리에 있는 뿔도 만들어줍니다. 둥글둥글한 몸통도 만들어주었어요. 성인이 맥주를 마시고 난 뒤에 뱉는 크 소리를 아이들도 음료를 마신 뒤 낼 수 있으면 좋겠단 생각으로 이름을 쿠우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정서에 맞게 이슬을 적시는 쿠우로 만들었어요. 다리와 팔도 함께 만들어줍니다. 머리와 몸통을 인두기로 펴줍니다. 2001년 쿠우 등장 당시 7살이라 추정되었는데 지금은 아마 20대 후반이 되어 쿠우 음료수보다 소주를 즐겨 찾고 있겠죠? 사포로 맨질맨질하게 다듬고 구멍을 뚫어 코를 만들어줄게요.
소주병 하나도 만들어줍니다. 2019년 일본에서는 무려 트와이스가 쿠우 광고를 찍어 쿠우 음료수병에 트와이스 사진이 있었다고 합니다. 트와이스가 쿠우? 쿠우 거리는 게 어찌나 상콤한지. 이번엔 병뚜껑을 피규어 받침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런 글자로 붙이면 잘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요. 구독! 필라멘트와 아크릴 물감으로 다양한 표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맛있어서 자꾸자꾸 먹고 싶은 과일 음료
쿠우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맛있어서 쿠우. 자꾸자꾸 먹고 싶은 과일 음료 쿠우.